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민 멘토입니다. 회원님들과 실시간 매매 교육을 함께 진행을 하고 교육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고점 돌파 매매에서 전고점에 대한 보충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고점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진행을 하셔야 되겠죠. 전고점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가장 높은, 가장 높은 주가를 이야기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전고점이 되겠죠. 개념을 잡지 못하면은 이 전고점은 여러 개로 보일 겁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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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런 부분들 모두가 전고점이 되겠죠. 단순화시킨다면은 이 지금 현재 보이는 코오롱모빌리티 전고점은 일월 삼십일일 사천삼백삼십 원이 됩니다. 그런데 돌파하지는 못했죠. 그러면은 전고점 돌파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날 금요일의 급등은 이 전고점을 돌파했다 라고 이제 또 정의를 내릴 수가 있죠. 다 맞는 말입니다. 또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다라고 말씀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이 전고점은 여러 가지 전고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오면은 해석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항상 차트에서 보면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의미가 있는 전고점이다. 의미가 있는 전고점, 의미가 있는 자리다. 그러면은 그 의미라는 말을 정확히 알고 써야 되겠죠. 저 전고점이 의미, 이런 전고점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길래 이런 자리들을 돌파하고 눌리면 주가가 반등할 것인가 하는가, 또 이런 자리들을 돌파를 했을 때 분봉으로 또 수익이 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의미를 전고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의미 있는 전고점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이상하게 돼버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전고점 돌파를 하는 거는 상당히 무리가 있습니다. 전고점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표현을 하겠어요. 먼저 시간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특출나게 이런 식으로 전고점이 발생을 하죠. 여기를 예로 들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는 거죠. 평소에 거래량은 없습니다. 특별한 자리에 이렇게 많은 거래량에 그리고 높은 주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하루 만에 이렇게 들어오는 건 가능해요. 하루 만에 많은 물량을 넣어서 물건을 사고 흔들고 그러면은 나갈 때는 한 번에 또 다 나가야 되잖아요. 그게 사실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잔여 물량에 나중에 여기에 들어갔던 물량의 잔여 물량들이 다음에 또 터져 나오고 이런 식으로의 물량이 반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는 계속 전고점을 그리고 바닥을 그리고 전고점을 그리고 바닥을 그리고 한 번 들어갔던 물량들을 다 해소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전고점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 만약에 완전히 털고 나갔다? 아예 이 종목을 버릴 생각이다. 그러면 그 주식은 끊임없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고점이라는 것을 만들어 두면은, 이렇게 전고점을 만들어 두면은 언젠가는 그 주가는 아주 높은 확률로 그 전고점을 다시 돌파하기 위해 올라갑니다. 우리가 어떤 종목을 전고점을 따라 붙다가 또 가치 투자로 따라 들어갔다가 물리는 경우가 있죠. 그런 물리는 종목들 중에 전고점이 있다 하면은 우리가 한참 기다린다 하더라도 올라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손절을 안 치고. 물론 이제 내려갈 때 이런 부분에서 손절을 막 쳐서 아우 탈출했네. 아 그래 잘 잘랐어 했는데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의 대부분은 전고점이 거의 확정되는 종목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잘못 손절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예전에 종목 상담 같은 거 할 때 방송국에서 종목 상담하거나 칼럼니스트 할 때도 종목 상담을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그때 전고점이 있는 종목들은 웬만해서는, 웬만해서는 상담을 들어오면은 아 요거는 조금 더 버텨보시면 어떻겠어요. 예, 그렇게 해서 복구된 종목들이 정말 많았죠. 예, 정말 많았습니다. 그때의 기술들이 아직도 반복해서 쓰이고 있는 거죠. 그럼 코오롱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이 어디였을까요? 전고점이 어디였을까? 그 의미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수업 시간에 배우셨기 때문에 정확히 그 포인트가 어딘지, 왜 이런 자리가 생기는지, 그리고 얼마에서 얼마인지를 지금 정확하게 알고 계신단 말이죠. 의미는 반드시 알고 해야 된다는 거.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전고점이 만들어졌다 하면은 우리는 우연의 일치로 이 전고점의 끝이 같을 수도 있어요. 예, 같은 부분이 나타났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겠죠. 하지만, 하지만 아주 많은 전고점들이 위치가 이런 식으로 더욱 아래, 아래에 위치합니다. 전고점이 여기로 보겠지만 전고점이 여기인 거죠. 여기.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보면은 항상 이런 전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매수를 해서 팔고, 이런 전략을 취하다 보니까 뭐 연습 여러분들하고 소액을 매매를 하든 여러분들이 실제 예수금 가지고 열심히 매매를 하든 승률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패턴의 정의가, 통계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온 자료가 얼마나 많습니까? 확률상 여기를 우리가 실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우리는 이 전고점을 신뢰하는 겁니다. 신뢰. 이 전고점을 완전히 신뢰를 하고 손절이 나오면은 딱 손절가에 맞춰서 잘라주고, 들어갈 때는 반드시 들어가주고, 확률상 이길 수 있는 승부가 굉장히 많잖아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도 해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자리가 나오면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들어가, 들어가. 밀리면 손절가에서 손절하면 돼. 수익 나면 수익 실현하면 되고, 그런 식으로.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 모든 지식을 쌓기까지는 최소한 한 삼십 일. 제가 삼십 일 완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삼십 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배우고 나서 그 다음날도 바로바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가능한 삼십 일 정도는 여러분들이 백만 원, 삼백만 원. 저도 이제 같이 하고 있잖아요. 백만 원 세팅, 삼백만 원 세팅, 오백만 원 세팅, 천만 원 세팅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실 때 같이 매매도 하고 있잖아요. 비중 조절하는 것부터 소액부터 들어가는 비중 조절 다 여러분들이 이 단계를 거쳐서 가야 됩니다. 이 단계를 꼭 거쳐서 자신의 그릇을 찾는 거죠. 삼백만 원으로 했을 때 뭐 수익이 안 나는데 뭐 백만 원 갖고 하면 뭐 수익 나겠어요? 일억 가지고 했어요. 수익이 안 나요. 이억 가지고 했어요. 수익 안 나요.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시드도 그래요. 시드도 작은 금액부터 천천히 천천히 모아가서 나중에 큰 리스크를 안더라도 원금 손실이 없도록 그렇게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매매를 하실 때는 반드시 소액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소액은 또 기준이 있습니다. 계산이 빨라야 돼요. 언제 계산기 두들고 있겠어요? 암산이 가능한 단위로 해야 돼요. 나는 백일로 끝나는 단위가 암산하기 쉽다. 어? 천 원은 백만 원에 몇 주? 오천 원은 삼백만 원에 몇 주? 오백만 원에 천 원 몇 주? 일억에 이천 원 몇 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암산할 수 있는 그 금액의 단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암산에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금액 가지고 처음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는 암산 능력이 굉장히 개선이 되거든요. 굉장히 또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자마자, 어, 더하기, 나누기, 빼기 금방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리가 오게 되면 눌림이 왔을 때 전고점이라고 따라붙는 많은 물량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하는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밀어넣기 시작할 겁니다. 다른 전고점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데서 전고점을 돌파하니까 사람들이 물량을 막 밀어넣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 물량에다가 어떻게 하겠어요? 손절 물량 나오게끔 매도 물량이 떨어지겠죠. 그때 나오는 손절 물량을 우리가 전고점에서 받아버리는 겁니다. 진짜 전고점에서. 전고점으로 보이는 자리에 돌파를 할 것 같다 해서 단타 물량들이 엄청 들어올 거예요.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질 겁니다. 백억, 이백억, 오백억, 육백억, 천억, 이천억 터질 겁니다. 그럼 이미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주체는 이 작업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미 거래량을 끌어당겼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오늘 무조건 거래량을 터뜨리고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로 들어가서 수익을 낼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백 번, 뭐 수십 번 엄청나게 많은 실시간 단타매매 영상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검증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했었잖아요. 다 똑같은 거죠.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곳에서 물량 받아주고 똑같이 올라가고. 그런 방식이 정말 전고점 돌파 매매에서는 탁월한 거죠. 탁월한 거. 손절 물량이 떨어질 때 받아줘라. 그럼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매매 실패죠, 사실. 예, 코오롱 모빌리티를 삼칠육오.
삼칠육오에서 받아냅니다. 삼칠육오에서 여기서부터 받아서 코오롱모빌리티가 이제 이 회차 거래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매수를 신호 물량이죠. 신호 물량을 놓고 밀면은, 뒤로 밀면은 여기서부터 풀매수를 해야 돼요. 몰빵이죠. 풀매수를 땡겨서 들어가야 되는데 핥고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전혀 비중이고 뭐고 없는 상황이 됐는데, 예수금이 커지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네, 예수금이 크면은 나쁘진 않은데 지금 십 원 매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큰 금액으로 할 수 없잖아요. 공부하는 동안은 항상 소액으로 여러분들 제가 맞춰놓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실패를 했지만, 매수 실패를 했지만 요렇게 이제, 어, 진행이 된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이 지지와 저항 박스권의 상방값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위에서 누르는 압력, 밑에서 올라가자 하는 압력, 그리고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위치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코오롱모빌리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고영 보겠습니다. 고영. 앞서서 코오롱모빌리티 설명하듯이 이렇게 제한된 전고점이 있다 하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전고점이 여기, 실제 사람들이 보는 부분 여기가 전고점. 잘못된 전고점은 아닌데 우연의 일치로 저기가 전고점이 되기도 하고 저기보다 한참 밑이 전고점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밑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은 이 한 번에 증가하는 이 거래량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 버립니다. 이렇게 할게요. 전고점이 이런 식으로 뚫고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매수세를 갖다가 당장에 억제를 못하니까 탄성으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발생하는 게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전고점. 원래는 전고점이 여긴데, 원래는 전고점이 여긴데 매수세가 너무 거칠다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실제 전고점은 여기인데, 여기인데 여기로 계속 공략을 하려고 그런 거죠. 여기로. 그렇기 때문에 손절 물량이 계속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손절 물량만큼 우리는 어디서? 예, 밑에 받아버리는 거죠. 밑에서 계속 모으고 있으면 돼요. 모으고 있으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주가가 오르죠. 고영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우리가 뭐 오전장의 시범이라든가 학습 효과로 이렇게 하긴 하지만 놓친 오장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차트 복귀와, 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고영의 전고점은 어디입니까? 고영의 전고점은 너무 간단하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 이 부분입니다. 차트에서 쉽게 얘기해 주죠. 위에 상방 박스권, 하방의 박스권, 그러면은 딱 일치합니다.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곳은 이만 오백 원부터 이만 천 원까지 여기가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만 오백 원, 얘도 마찬가지네요. 우리가 지금 소액 비중으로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핥고 갔을 겁니다. 핥고 갔다. 예수금이 커진다면은 때려놓겠죠. 그렇죠? 여기서 때려놓고 이렇게 촤촤촤촤촤 가져가는 거니까, 자, 이렇게 갖고, 앞서서 우리가 하이딥하고 유니퀘스트 얘기했잖아요. 걔네들은 그래도 비중이 조금은, 조금은 나왔을 수 있겠죠. 네, 조금은. 상아프론테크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한번 봤던 건데 자, 이렇게 이렇게 전고점 여기 아주 쉽죠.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거래량은 반드시 이 자리에서 터질 것. 이 자리에서. 그러면 상아프론테크는 여기 이만 이천 원부터 이만 천 원 사이, 좀 높긴 하죠. 이만 이천 원부터 이만 천 원 사이에 거래량이 무진장 터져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질 않았어요. 그런데 잠깐 보십시오. 여기 거래량은 여기 일단 터졌습니다. 지금 이 종목 자체가 거래량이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하죠. 이런 종목은 어떻게 한다? 예, 일단은 그냥 보기만 해라. <laughs> 거래량, 거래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수업 받으신 분들도 다 보십시오. 처음에 장대 양봉 터지고 전고점의 위치를 우리가 확인할 때 상아프론테크 전고점 여기죠? 예, 여기입니다. 전고점. 그러면은 여기를 보고 바로 진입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실수할 수 있다 그랬죠. 실수할 수 있다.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옆에 거래량을 체크를 하고 종목의 특성의 거래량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상아프론테크 쫙 보시면 종목의 특성 거래량이죠. 이렇게 되면은 원래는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지고 종목의 특성이면은 조금은 들어가긴 하는데, 아, 이거 거래량이 너무 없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조심 해봤자 소액, 소액 중에 또 그냥 수박 겉핥기로 지나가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좋지 않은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예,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자, 탑머티리얼 보겠습니다. 탑머티리얼. 이 종목 자체 굉장히 쉽습니다. 상방 박스권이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그럼 밑에 박스권 이렇게 되겠죠. 거래량이 터질 구간은 당연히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우리는 예측할 수 있죠. 거래량이 어디서 터질지. 지금 거래량이 어디서 터질지, 전고점이 어디인지 이런 부분을 모르고 단타 매매를 하시면은 손절 물량의 주가가 박살납니다. 그리고 따라 붙다가도 굉장히 밀려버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매매는 물론 이제 다른 방식으로 잡아서 수익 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시장 결정가, 저와 같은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한 예, 그런 방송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한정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박스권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차트든 다 그어보세요. 상방과 하방 매수세 그 중간에서는 무조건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왜? 시세가 변하거든요. 위의 시세와 아래의 시세가 바뀌기 때문에 이 시세를 바꾸려면 엄청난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여기라는 거죠. 그럼 코오롱모빌리티는 우리가 보자마자 바로 전고점이 나오죠. 팔만 사천오백 원부터 팔만 오천 원 사이. 그러면은 여기, 여기입니다. 거래량이 터지죠. 자, 거래량 터집니다. 돌파, 눌림에서 매수, 매수. 한 두 번 정도 매수되고 바로 올라갔겠죠. 탑머티리얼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배우신 전고점 그리고 상하방 압력, 주가, 결정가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거 체크해서 확인하는 데까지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동네북 지오릿에너지 정말 쉬운 종목이었습니다. 이거는 뭐 거저먹는 <laughs> 거저먹는 종목이었죠. 거저먹는 종목 지오릿에너지.
전고점 보겠습니다. 상방 하방 압력. 현재 주가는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전고점 부분과 상방 압력, 하방 압력을 우리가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고 거래량은 이 부분에서 반드시 터져야 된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려면 어디가 전고점이 있겠느냐? 전고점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거밖에 없잖아요. 다른데 전고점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 딱 하나, 전고점은 저기밖에 없습니다. 삼, 이천삼백팔십 원부터 이천삼백 원, 이천삼백팔십 원부터 이천삼백 원, 여기 거래량 터지는 부분, 여기 올매수죠. 예, 제가 이제 오전에 십 분, 십오 분만 보고 나갔기 때문에 지금 열두 시 때는 못 잡았을 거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는 오전 여덟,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계속 터집니다. 하루 종일 매매를 해야 돼요. 하루 종일 매매를 해서 계속 승부를 해줘야 되거든요. 단타 매매는 원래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수업에 대한 이제 시간을 압축을 해놨기 때문에 오전에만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빨리 하고 뭐 한, 한 시간 동안 세 종목, 한 종목, 두 종목, 뭐 네 종목 이렇게 하고 수업 마치잖아요. 똑같습니다. 저런 부분들을 공략을 하게 되는 거죠. 박스권의 상방, 하방을 읽을, 읽을 수 있어야 되고 전고점의 위치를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전고점이 다른 사람들은 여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이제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겠죠. 물론 여기를 뚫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 실제 전고점을 갖다가 완전히 장악했거든요. 그래서 탄력을 붙여서 더 올라갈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노리는 자리는 실제, 실제 전고점을 계속 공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전고점에 대한 이론과 우리 시장 결정과 풍문간판에서 무려 십오 년 동안 연구해온 이런 자료들을 대조해서 한번 보십시오. 좀 많이 다를 겁니다. 정말 많이 다를 겁니다. 자, 이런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맨 처음 연습을 할 때는 소액으로 암산으로 빨리빨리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몸에 익혀야 됩니다. 몸에 익힌 다음에 패턴 정리, 제가 단타매매 삼십 일 완성해가지고 게시판에 며칠 전에 거의 이틀 상간으로 다 올려놨잖아요. 그 삼십 개의 과제를 다 풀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단타매매 실력, 예, 저보다 더 나을 겁니다. 저보다 더 잘하실 거예요. 뭐 제가 뭐라고, 그쵸? 예, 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초 부분만 배우셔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 결정가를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이 영상을 본다면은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laughs> 그렇잖아요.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매매를 하겠어요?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공부를 합니까? 배워야 뭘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 모든 이론들에 대해서는 아직 시장에 뭐 오픈되어 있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하시고 이 영상을 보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차트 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주말간 영상 보시면서 전고점 개념 다시 한 번 더 공부하시고 월요일부터 또 때려잡으러 가보시기 바랍니다.
어, 월, 이번 이월달 시범은 여기서 마치고 일월 시범 했었고 이월달 시범 했었고요. 그쵸? 그리고 십이월달도 했었고 작년에는 이제 초청 그 시범해서 또 한 달 동안 했었잖아요. 한 달 동안 기법 검증하고, 그리고 우리 풍문간파 자체적으로 열 종목, 그쵸? 열 종목 우리가 선정을 해서 그 열 종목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예, 급등을 했습니다. 한 종목도 빠짐없이. 유튜브에서 제가 또 공개 종목, 어, 얘기했던 종목들이 백 퍼센트 다 수익 실현했습니다. 이건 자료로 남아있으니까 뭐 얼마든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전승소 교육 통해서 우리가 현재 뭐 실시간으로 또 재미삼아 또 매매를 하잖아요. 예, 아주 승률이 좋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공부를 하시면은 충분히 예, 어떤 효과를 예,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월 시범은 이걸로 마치고요. 삼월 달에, 삼월 달에 또 여러분들하고 소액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